네, 이제 트레이드가 가능하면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앤드류 위긴스가 엘에이 레이커스가 뭔가 보강을 하고 싶기는 한데 어떤 방법이 그렇게 많이 없는 상태이기는 하고요. 항상 전력 보강 뭐 이런 얘기 나오면 루이 하치무라 선수가 조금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루이 하치무라 선수하고 게이브 빈센트 그리고 2031년 1라운드 픽 뭐 요거를 이용해서 앤드류 위긴스를 좀 데려오려고 하고 있는데, 앤드류 위긴스는 뭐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에서 뭐 그 플레이오프에서 정말 대단한 활약을 한번 보여준 적이 있죠. 이제 그 어느 정도 검증됐고, 그리고 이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그 이후에 이제 마이애미 히트로 옮기고 난 뒤에는 또 폼을 찾고 있는 상황이라 수비와 뭐 3점 여러 가지 그런 윙 자원으로는 앤드류 위긴스가 엘에이 레이커스에 올 수 있다면 뭐 상당히 도움이 되겠지만 여기 현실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 레이커스 여전히 이제 쿠밍가 선수를 또 데려오는 거. 조나단 쿠밍가를 데려오면서 루이 하치무라하고 달튼 크네트를 사용하겠다. 뭐 엘에이는 계속 뭐 쓰려는 카드는 뻔해요. 루이 하치무라, 달튼 크네트, 그 다음에 게이브 빈센 뭐 이런. 근데 이제 또 트레이드를 받는 상대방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이렇게 뭔가 그 value가 떨어지는 선수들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엘에이 레이커스가 트레이드를 시도를 하니까 트레이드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좀 있고, 또 레이커스가 또 노리는 선수는 닉 클랙스턴이고요. 닉 클랙스턴은 이 브루클린 네츠에서 또 어떻게 보면 숨은 진주라고 볼 수 있거든요. 운동력이 워낙 좋고, 그래서 잭슨 헤이즈가 뭐 지금 루카 돈치치나 오스틴 리브스, 르브론 제임스하고 뛰게 되면 이제 뭐 lob 패스 같은 걸 많이 받고 활동적인 모습 보여줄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닉 클랙스턴은 그 잭슨 헤이즈보다는 훨씬 더 조금 레벨이 다른 그런 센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 볼 수 있고, 디안드레 에이튼에게 굉장히 만족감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또 여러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센터 쪽 포지션, 그러니까 엘에이 레이커스에 맞는 센터를 찾기 위한 작업이 또 시작이 될 수 있고, 여기에는 이제 달튼 크네트, 게이브 빈센트, 그리고 맥시 클레바, 그리고 1라운드 픽 요걸 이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브루클린 네츠가 딱히 뭐 지금 이 시즌이나 혹은 앞으로의 어떤 그 전망에 닉 클랙스턴이 overpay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그 경우 아니면은 트레이드가 일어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엘에이 레이커스는 말릭 몽크하고 키온 엘리스 선수를 또 트레이드를 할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에이 레이커스는 조금 desperate, 그러니까 좀 필사적인 그런 부분은, 선수 보강이 조금 필사적인 그런 부분은 있는 것 같고, 역시나 루이 하치무라, 뭐 달튼 크네트 이런 선수들을 사용하려고 그러고, 2031년 1라운드 픽 요것들이 계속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엘에이 레이커스가 어떤 선수를 보강을 할지는 좀 궁금합니다. 계속해서 뭐 위긴스보다는 쿠밍가 얘기도 있고, 그리고 닉 클랙스턴보다는 조금 말릭 몽크 이 선수의 얘기도 있기는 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레이커스가 어떤 선수를 보강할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조금 지켜봐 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지금 현재는 가장 큰 어떤 이름, 그러니까 트레이드 할 수 있는 큰 이름이 앤소니 데이비스가 가장 큰 이름일 수 있는데, 지금 또 약간 부상이 겹치면서 어떻게 보면 자모란트가 가장 주목받는 어떤 트레이드 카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밀워키 쪽의 어떤 트레이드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모란트가 밀워키로 가고, 그리즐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케빈 포터 주니어, 칼 쿠즈마, 그리고 게리 해리스, 그리고 2031년 1라운드 픽 요런 걸로 밀워키 쪽을 상당히 얘기하고 있다. 뭐 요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 얘기는 맞습니다. 밀워키 쪽으로 트레이드 된 카드는 다를 수가 있는데 자모란트가 밀워키로 뭐 요런 얘기는 계속 있는 상태고, 예, 그러면 자모란트가 브루클린으로 만약 간다면 캠 토마스, 테렌스 만, 그리고 데이론 샤프, 그리고 1라운드 픽 이런 걸로 지금 자모란트를 노리시고, 뭐 브루클린 얘기는 그렇게 많이는 없는데 요렇게 카드가 좀 맞춰지는 것 같다 정도 같고요. 불스도 그렇게 크게 얘기는 없는데 패키지는 꽤 괜찮아요. 코비 화이트, 그리고 패트릭 윌리엄스, 그리고 제본 카터 이런 세 명 선수와 28년 1라운드 픽. 선수 구성은 꽤 괜찮아서 뭐 만약에 이게 좀 심각하게 다뤄지는 얘기라면 불스 쪽 트레이드 패키지를 좀 괜찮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자 모란트 같은 경우에 이제 얘기되는 것이 불스, 브루클린, 밀워키 이렇게 세 개가 있고 또 하나의 행선지가 또 강력한 행선지가 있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뒤에 보시면은 히트, 마이애미 히트 쪽에 집을 샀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리고 모란트가 마이애미로 가고 싶어 한다. 그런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집을 일단 좀 샀어요. 2, 3주 전인가. 예. 그리고 벅스, 이제 벅스와 히트, 밀워키 벅스, 마이애미 히트, 요렇게가 두 군데가 조금 떠오르는 어떤 뭐 가장 좀 최전선에 있는 그런 트레이드를 발생시킬 수 있는 최전선에 있는 팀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벅스가 가장 공격적으로 자 모란트를 데려오려고 노력 중이다. 그리고 히트 같은 경우는 야니스 안테토쿤보를 올여름에 트레이드 하려는 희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 모란트 트레이드에 조금 적극적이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밀워키 같은 경우는 모란트하고 야니스 안테토쿤보를 페어를 맞춰버리면 그러면은 야니스 안테토쿤보를 붙들어 둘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명이 같이 뛴다. 그러면 이 야니스 안테토쿤보와 데미안 릴라드를 페어로 맞춘 경우도 있으니까 그 데미안 릴라드 대신 자 모란트를 맞춘다. 그랬을 때 뭐 그림은 어떨까? 요런 정도는 얘기할 수 있어서, 예, 지금 벅스 쪽의 트레이드가 조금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밀워키 벅스 현재까지 뭐 계속 앞서 말씀드렸던 거하고 비슷하게 밀워키 벅스하고 마이애미 히트는 이제 떠오르는 이제 가장 가능성이 많은 트레이드 행선지다. 밀워키는 야니스 안테토쿤보를 좀 확실하게 붙들어두기 위해서 또 다른 big name의 선수가 필요한 그 상태고요. 그리고 마이애미 히트 같은 경우는 적절한 가격이면 자 모란트 트레이드 전선에 뛰어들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2월 5일 트레이드 데드라인 전에 트레이드를 원한다. 뭐 야니스 안테토쿤보가 트레이드를 원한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안 오는지를 조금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다는 얘기죠. 만약에 나온다, 야니스를 데려올 수 있다 하면은 야니스 쪽으로, 야니스 안테토쿤보 쪽으로 이제 포커스를 맞추려고 하겠죠. 그리고 멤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를 비교하면서 뭐가 제일 좋은지, 예, 그렇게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일단 여러 가지 트레이드 소식, 가능성 있는 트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중심에는 이제 현재는 자 모란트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